표창 접기 한번 봅니다. 바로 두 장이 필요합니다. 한 장은 여기다 놓고 레몬 접은 다음 펼쳐주세요. 다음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됐으면 뒤집고 절반을 접습니다. 됐으면 한 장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다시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해준 다음 반대쪽은 다르게 다른 쪽으로 해줍니다. 여기는 다르게 딱 이렇게 다른 방향.
아, 다른 방향이군요.
네, 이렇게 똑같으면 다른 방향으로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래도 말하려면 안 돼요.
네, 예.
여기도 똑같이 다르게
네.
해주고, 어떤 사람은 여기서 합치라는 사람이 있더라고.
네. 아, 예, 예.
바로 이쪽! 바로 제 앞에 사람이 있어요.
네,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이렇게 해주면
네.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있고, 여기도 똑같이
네.
이렇게 이렇게
네.
해주면 완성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합체.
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빨리 해주세요.
저 몇 분인데요?
30초 남았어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너무 빨리 하면 좀 아무도 안 보죠.
알겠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이렇게 이 방향 오고 이쪽, 딱 이쪽 방 이렇게 위로 오게 한 다음 여기서 여기, 여기 펼치고 여기를 이렇게 펼치고 여기 다시 여기를 오, 내리고 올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쪽 이쪽 펼치고 이렇게 내리고, 이쪽이 아니라 이건 여기네.
네, 계속하세요.
펼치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내리고.
네.
잠깐만.
약간 어리버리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네. 좀,
오,
잘 안 돼. 합치가. 자, 이럴 때는 이렇게 돌려서 됩니다.
네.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펼치고, 이렇게 다시 또 펼쳐서 이렇게 하고 내려줍니다.
네.
좀 틀렸나? 반향 이상한데? 아, 이렇게 해야 되네. 아, 이렇게 해야 되네.
아,
이 방향을 딱 하시면 됩니다.
예.
이쪽 부분 이렇게 위로 가게.
예.
근데 이렇게 다시 펼치고 내리고
예. 예.
올리면 여기 절반이 완성됐습니다.
예.
아래를 이렇게 하고 여기를 다시 이렇게 펼치고 내려간 다음에 윗부분 다시 이렇게 똑같이 끼워줍니다.
네. 예.
이러면 됐고, 뒤집어서
네.
가운데 방향을 이렇게 움직여준 다음 이쪽 부분을 이쪽 이렇게 벌려서 끼워줍니다. 그러면 절반이 됐고, 똑같이 이렇게 끼워주면은 됩니다.
네. 빨리 키워주세요.
예. 나중에는 쌍날 표창.
아,
네, 그거 유튜브 봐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쌍날 표창.
네.
테이프 안 붙이고 하는 법.
좋아요.
대충 봤어요. 대충.
자, 됐습니다.
이런. 나중에는 쌍날 표창으로 다 접어볼게요.
좀 어려워하시네요.
잠깐만. 여기 이쪽을
네. 잘 안 들어가나 봐요.
이거는 다 잘 안 들어갑니다.
네, 예.
끼워주면은 됐습니다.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뿅!
샤!